안녕하세요, 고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아, 오늘은 강철부츠 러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기존에도 강철부츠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, 오 강까지밖에 하지를 못했죠. 아, 오늘 열심히 해서 어, 이제 육 강을 한번 어, 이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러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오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지, 어, 이제 좀 러쉬가 성공을 할 텐데요. 네, 첫 번째는 날라갔고요. 네, 떴죠. 자, 다음 걸 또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떴고요. 아, 이게 또 연속으로 뜨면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. 네, 날라갔죠. 네, 또 날라갔고요. 지금, 어, 여섯 개가 남았네요. 오짜리가 한 다섯 개 정도 떠야지 이제 좀 될 텐데요. 아, 그렇죠. 네, 떴고요. 네, 또 날라갔고요. 네, 아, 조금 불안합니다. 오늘도 육을 또 못 띄울 것 같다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네, 오가 떴네요. 자, 그럼 총 다섯 개가 떴고, 어, 한번 또 러-, 제물을 한번 가고 바로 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날라갔군요. 네, 제물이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, 어, 이제 가더를 그냥 한번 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 떴겠죠? 아, 날라가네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육. 아, 이번에 떠야 될 텐데요. 아, 또 안 뜨네요. 아, 참, 네, 안 뜨네요. 자, 육.
와, 참. 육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참 이게 뉴스에도 나오는 게, 어, 러시아에서 무과금, 뭐 오백만 원, 육백만 원에서 무과금 얘기 나오는데, 어, 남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과금을 하진 않았지만, 어, 한 의미가 없죠. 여기서 뜨지가 않으면. 자, 한번 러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오강부로 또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마지막이, 어, 이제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발 떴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 아, 예, 떴네요. 네. 자, 그냥 오늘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날라갔네요. 자, 그래서, 어, 오늘은, 어, 육 강부를 만들었습니다. 와, 이게 육까지 띄우는 게, 어, 정말 쉽지는 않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, 어, 제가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, 어, 이제 오에서 방어구가 육이 갈 때는 한 최소 다섯 개 정도는, 어, 있어야지 좀 성공을 한다라는 걸, 어, 좀 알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러쉬를 할 때 제 영상을 참고를 하시고 하면, 어, 조금 더 좋은 결과가, 어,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도움이 되셨으면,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